정선군은 폐광 이후 지역 관광과 상권 활성화에 힘쓰고 있는데요. 특히 청년들이 다양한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선 사북시장의 청년 상가입니다. 청년들이 주인인 식당과 공예품 가게들이 모인 곳으로 현재 열 개 점포가 운영 중입니다. 전통시장 정취에다 젊고 특색 있는 청년 점포가 어우러져 숨은 명소로 입소문이 나면서 방문객이 부쩍 늘었습니다.
세 배가량 매출은 올랐고요. 그 매출이 좀 꾸준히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제 많이 알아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고 계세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상경기 침체가 심한 상황에서도 지난해 시월 개장 이후 휴폐업한 점포가 아직까지 한 곳도 없습니다. 청년 상인들은 시장 청년 상가를 강원랜드와 연계해 지역 관광자원으로 육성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 청년몰로 인해서 걸을 거리, 볼 거리, 즐길 거리가 일단 형성이 돼야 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이루어지면 이 지역은 자연스럽게.
인근 지역과 연계해 관광객 유치에 나선 청년들도 있습니다. 정선 아리랑 시장의 청년 상인들은 평창 미탄의 청년 상인들과 합심해 여행 할인 상품을 만들었습니다. 두 지역을 찾은 관광객에게 숙박이나 관광시설 이용 시 이용료를 일부 할인해주는 겁니다.
평창 미탄과 정선 지역은 인접해 있지만 사실상 관광이나 사업 연계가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해소하고자 소상공인들이 주도로.
또 강원 남부는 물론 동해안까지 연계관광 할인 혜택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정선군은 청년 상인들의 노력이 지역 관광과 상권 활성화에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며 지원책 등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희조입니다.